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 리바운드 프로듀서 박윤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독님 그 방송 촬영도 오늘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저희 무대 인사 위주로 진행을 하니까 어, 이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감독님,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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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신이 내린 꿀팔자 윤종신이 인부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눈물 자국 없는 말티즈 장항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 젊은 배우들이 지난 여름 동안 땀 흘리면서 청춘을 불살랐습니다. 그게 아마 화면에서도 느껴지셨을 텐데요. 어, 앞으로도 우리 배우들 성장하는 모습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 여기 지금 정진운 배우, 안재홍 배우 두 분 빼고는 다 이게 상업영화 데뷔작입니다. 예. 예. 앞으로 리바운드 외에도 다른 작품을 할 때도 계속 어, 응원해 주시고 성장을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돌아가실 때 그 에스엔에스, 트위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예, 그런 데다가 좋은 후기, 예, 남겨주시면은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후기 여하에 따라서 이 작품이 이제 유작이 되느냐 아니냐가 달려 있습니다. 예, 아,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배우들, 그리고 영화 리바운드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극장이 많이 넓네요. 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바운드에서 규혁 역을 연기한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만큼 소리 질러! 야, 여러분들과 함께 어, 노래 불러보고 싶습니다. Tonight. 야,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뜨겁게 네, 열정 보내주시는데 저희 이 열정 담으려고 정말 열심히 촬영했고요. 어, 그대로 또 여러분들이 느껴주셨다면 어, 주변 분들에게 이 열정 조금씩 나눠주시면서 네, 홍보도 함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백이야기 이 공 받으면 준영이한테 주라고. 없어도 주라고. 없어도 주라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바운드의 순규 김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꽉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는 재밌게 보셨죠? 네, 저도 이따 재밌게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 후기도 좋게 남겨주시고 별점도 꼭 십 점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호의 정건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무대 인사 중에 가장 어, 열기가 뜨겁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덕분에 좋은 에너지 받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영화를 통해서 좋은 에너지 받으시길 바랐으면서 어, 여러분들도 리바운드 하세요. 바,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바운드에서 파괴적인 삼 점 슛을 성공시킨 재윤 역할의 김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요일 점심부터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저희 영화가 조금 더 이렇게 정진할 수 있도록 큰 응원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
장차 중앙고의 미래를 책임질 제이의 마이클조던 지훈 역할을 맡은 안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작년 여름에 정말 재밌고 따뜻하게 찍었던 작품인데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중앙고가 인보하고 용산고가 입양한 눈물 자국 많은 기린 한준영 역할의 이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고 농구부 코치 강코치 역할의 배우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제 옆에 이 대희가 어, 이 미터예요. 그래서 짝, 잠깐 지금 착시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까 어, 조금만 <laughs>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지금 어, 여러분들의 이 뜨거운 열기에 힘입어서 지금 어, 장기 상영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더 많은 관객분들을 이곳 용산 씨지브이에서부터 아주 들불처럼 끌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 주차 오늘 여기가 첫 극장인데요. 어, 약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 앉은 자리에서 어, 저희 계시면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이렇게 하이터치 하면서 이렇게 쭉 순회를 할 텐데요. 어, 목소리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큰 함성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한 바퀴 돌고 와. 어, 돌고 와, 돌고 와, 돌고 와. 완전 엠씨 됐어요. 엠씨.
아, 저희가 또 뭐 할 게 하나 더 있어서 자, 자 라인업, 자, 배우들 라인업 해주세요. 자, 준비해 주시고, 저희가 오늘 첫날인데 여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또 특별히 여러분들과 같이 배우자와 사진 찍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뒤로 저기 감독님과 배우분들 뒤로 돌아주시고, 자, 제가 총 두 번의 주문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리, 리바운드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자, 조금만 더. 어, 너 너무, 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커서. 자, 자, 하나, 둘 하겠습니다. 하나, 둘, 리바운드! 자, 이번에는 강양현 감독의 제스처 아시죠? 시그니처 제스처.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리바운드 한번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리바운드! 아, 감사합니다. 자, 조금만 더 가까이 와주시고, 네. 어, 너무 가까이, 어, 좋다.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감독님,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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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신이 내린 꿀팔자 윤종신이 인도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눈물의 자국 없는 말티즈 장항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 지난 여름 여기 있는 우리 젊은 배우들 진짜 땀 흘리면서 청춘을 영화에 불살랐습니다. 아, 그게 아마 영화에서 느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앞으로도 어, 우리 리바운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이 배우들 성장해 나가는 모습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기 여기 저 안재홍 배우와 저 저 저 정진운 정진운 배우 정진운 배우 빼고는 여기 있는 배우들이 다 상업영화 첫 데뷔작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성장하는 모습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어, 저희 영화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어, 돌아가시는 길에 이제 그 에스엔에스, 트위터, 인스타그램, 팔, 페이스북, 예, 있습니다. 페이스북, 그, 트위터, 예, 그런 곳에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후기 여하에 따라서 이 작품이 이제 유작이 되느냐 아니느냐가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배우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영화 리바운드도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금점 많이 먹네요. 리바운드에서 킹덤 연기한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었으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네, 저희 정말 열심히 찍었고요. 어, 이 열정 그대로 어, 전달해드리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대로 받아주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이 열정 조각 조금씩 나눠주시면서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그 홍보, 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승규 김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승규 김택이고요. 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별점 테러 말고 별점 십 점으로 가득가득 꽉꽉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호의 정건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주말인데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무대인사 올 때마다 여러분 덕에 에너지 얻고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영화 보시면서 에너지 충분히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어, 예? 글쎄! 여기까지 하고요. 어, 까먹었잖아요. 여러분 오늘 식사하셨나요? 아니요! 꼭 맛있게 드시고요. 이제 여러분 안전귀가 하시길 바라겠고. 네? 제가 요즘 김치찌개하고 마라탕에 빠져가지고 김치찌개 우리 소울푸드 아닙니까? 김치찌개 꼭 오늘.
사랑합니다.
잘생겼다!
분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리바운드에서 재윤 역할을 맡은 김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앞에서 시간을 너무 끈 관계로 지금 제가 조금 타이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행복하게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앙고의 마이클조던 지금 역할을 맡은 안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정말 따뜻하고 재미있는 영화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용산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중앙고가 인보하고 용산고가 입양한 눈물 조금 많은 기린 한준희 역할의 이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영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고 농구부 코치 강코치 역할의 배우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아, 너무 이렇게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멋진 주말에 여러분들을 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사실 지금 여러분들과 하이터치를 할 생각에 벌써부터 많이 떨리는데요. 어, 부디 멋진 하이터치였으면 좋겠고, 네, 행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 지금 이 뜨거운 열기 덕분에 지금 장기 상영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께 저희 영화가 큰 사랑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저희 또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요. 저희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 어, 감독님 이하 모든 배우들이 실시간으로 좋아요를 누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하이터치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예.
죄송합니다. 저 스케줄 시간이 좀 많이 마무리할게요. 죄송합니다.
영화 상영해야 돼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저 그거 네. 네. 네, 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자, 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뭘 물어보셨죠? <laughs> 지금 얘기를 하다.
저희 영화만의 차별점이나 강점, 발휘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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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슬램덩크는 워낙 명작이고 모두가 사랑했던 작품, 그리고
최약체로 분류됐던 부산중앙고가 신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을 즐기자. 미련 없이, 후회 없이.